잠언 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하는 말을 귀를 기울여라. 내 말들을 귀담아 들어라. 내 말을 잊지 말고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하여라. 내 말을 깨닫는 자에게 생명이 되고 온몸에 건강하게 해준다. 무엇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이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더러운 말을 피하고 거짓말을 하지 마라. 앞만 바라보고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것을 시선을 두어라. 너의 발걸음을 곧게 하고 네 모든 길을 곧게 하며 안전하게 행하라. 곁길로 벗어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부터 멀리 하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 모두에게 주신 말씀이고 또 우리 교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뼈를 튼튼하게 하며 우리의 영을 견고하게 하여 주셔서 세상에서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정중앙으로 당당하게 걸어가는 그리스도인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음이 힘듦에서 벗어나려면 이라는 제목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뭐 티비를 보면서 정리하고 있는데 우리 딸이 갑자기 나한테 물었습니다. 아빠, 내가 너무 힘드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갑자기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그런 말을 갑자기 해서 저도 사뭇 놀라면서 내 속으로 대답은 니만 힘드냐? 나도 힘들다. <laughs> 어? 그걸 견뎌내야지 어떡하겠니? 뭐 기도는 하겠다마는 뭐 그런 말하고 실질적으로 내 입에서 어떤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던 차에 제가 <clears throat> 교회 가서 말씀을 큐티를 하는데 오늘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가 마음이 힘들어서 네가 벗어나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우리가 익숙한 말씀이 있지만 또 새롭게 우리의 마음을 주님이 터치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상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어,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마음의 문제는 예수를 믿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또 예수를 아주 잘 믿는 고수고 또 예수를 처음 믿었던 사람일지라도 이 마음의 힘듦의 문제는 죽을 때까지 항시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나는 끝냈다, 나는 해결했다 하고 한 사람은, 나는 있는 사람은 그건 오만한 사람이고 그럴 수 없다고 나는 단언합니다. 그만큼 마음을 가꾸고 마음을 잡고 마음을 안정 가운데 사는 사람이 드물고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 부정적으로 이런 걸 볼 것을, 우리의 현실이 이렇게 마음이 힘들다는 것을 이해하고, 그러나 하나님은 이 속에서 그 힘든 가운데 마음을 잡고 또 마음을 평정하게 하고 마음을 누구보다도 맑은 호수처럼 유지하는 방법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가지고 나는 계속 연단하고 내 자신의 영에 흡수하고 숙련을 시켜서 이 방법을 계속 내가 유지한다면 여러분 남은 인생은 마음이 힘들지 않을 것입니다. 힘들어도 그걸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그렇게까지 내 생명줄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그런갑다 이 정도 생각하면 여러분은 죽을 때까지 마음의 그 힘듦을 가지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록한 사람은 솔로몬인데, 우리가 솔로몬이 제일 부러운 게 뭐예요? 전무후무한 왕이 아니겠어요? 세상의 모든 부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갖춘 사람이단 말이에요. 근데 그도 별 수 없는 인간이야. 인간은 인간이야. 사람은 사람일 뿐이야. 그도 마음의 힘듦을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었단 말이야. 마음이 너무 힘들어. 어? 좋은 예쁜 여자와 전 세계에 있는 아름다운 여자를 자기 시종으로 다 두고 해도 마음이 기쁘질 않는 거야. 돈과 황금으로 모든 그 위세와 권세를 다 누리고 그렇게 해도 마음이 무거운 거야. 어떻게 하겠어? 그러니까 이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면, 이, 이 솔루션을 내가 갖고 있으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그렇게 무겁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걸 보면서 얼마 전에 우리가 어, 자꾸 이 감기 걸리는 걸 뭐라 그러죠? 코로나 검사를 해서 우리가 자가진단이라는 그 말이 갑자기 이 말씀에서 떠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이 힘들든 육적으로도 힘들든 그것을 내 집에서 자가를 해서 자기 진단, 자가 진단을 말을 바꿔서 내 스스로가 진단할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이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시작이다 이 말이에요. 아, 내가 지금 마음이 힘들구나. 내가 참 마음이 무겁구나. 답답하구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냥 여기다가 그냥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버릴까? 그냥 뭐 다른 어떤 방법을 해볼까? 할 때 여러분이 기억할 것은 이 마음을 만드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도 이 마음에 담겨려고 해결해 보려고 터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세요. 내 마음이 너무 지칩니다. 힘듭니다. 저는 우리 힘든 사람만 힘든 줄 알았는데 모든 사람이 다 공통적으로 말하는 말이 마음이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좋은 하나의 해결점이 되어서 우리가 이걸 갖고 있다면 힘들 때마다 해결할 수 있는 자가 진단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에 마음이 훨씬 편안하고 가벼운 그런 인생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 자, 그러면 첫째, 마음이 힘들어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 이십사 절을 보면은 오늘 말씀의 핵심 코드는 이십삼 절인데요. 무엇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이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중요한 걸 알아요. 네가 무엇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하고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럼 마음을 지키려면, 마음이 힘들어서 거기에서 벗어나려면 첫 번째는 뭘 해야 되냐면 이십사 절에 더러운 말을 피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다른 영어 성경에서 킹 제임스 버전이나 이런 거 보면 첫 번째 말은 부정적인 말을 멈춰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 새로운 쇄신을 하고 새롭게 하려고 하고 내 마음이 힘들어지지 않으려면 이 물로 말한다면 하류를 막아야 돼. 하류. 내 말의 하류가 뭐예요? 입술이에요, 입술. 내 입술에서 자동적으로 나오는 부정적인 말을 딱 멈춰야 돼. 예를 들면 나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잘 안 될 거야. 생각에서 나오는 이 말을 생각이 딱 하지만 말을 딱 할 때 딱 멈춰야 되겠다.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하고 하류를 막아야 돼. 하수구의 끝을 더러운 말을 딱 멈춰. 부정적인 말을. 여러분, 이 부정의 시작이 어디죠? 누가 그 말을 하게끔 우리를 부추기죠? 하나님이신가요? 하나님의 소리보다는 마귀의 소리가 훨씬 우리의 귀를 더 간지럽게 하고 더 우리를 촉발시키고 우리를 더 움직이게 해요. 그러니까 마귀의 말이야. 그런 말이 나올 때, 나도 모르게 딱 나올 때 아니야. 딱 거기서 브레이크를 딱 잡아야 돼. 그리고 친구든 누구든 부정적인 말하는 친구들도 하면 가까이 안 하는 게 좋아. 자꾸 전염이 되니까. 부정적인 생각, 내 미래에 대해서. 자꾸 미래를 생각하면 여러분이 어둡습니까? 밝습니까? 어둡죠. 걱정거리가 있습니까? 걱정거리가 다 해결됩니까? 엄청나게 많지요. 우리 인생에 가보지 못한 내년과 또 미래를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제가 늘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네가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마라. 그건 내일 할 것이고 오늘은 오늘로 속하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내일을 걱정한들 네가 그것에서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냐? 능력이 있냐? 내 머리만 빠개지도록 아프단 말이야. 그러니까 부정적인 그 말을 애초부터 딱 할, 나올 때 딱 커트를 시키란 말이야. 딱 커트를 시켜. 그게 네 마음을 유지하는 방법이야. 네 말을 딱 커트를 시켜라.
세상의 부정적인 것들은요, 그런 눈으로 보니까 정말 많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시, 이 촉, 감각 중에서 어떤 걸 제일 많이 쓰냐면 시, 눈으로 보는 것으로 마귀는 우리를 유혹이 들어오게 합니다. 그래서 아담과 이브에서도 선악과를 보고 죄를 지었고, 삼손이 그 여자를 보고 뿅 가서 일을 저질렀고, 뭐든지 보면서요. 그러니까 이 감각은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출발도 죄인이기 때문에 나쁜 것을 딱 보면 그냥 쏙 들어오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로서 전염이 되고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정적인 것을 멈추라는 것은 뭐냐면, 세상의 가운데 여러분이 지금 주위에는 핸드폰이나 티비나 미디어 모 시스템에 대해서 나쁘고 잘못된 것들이 이제는 제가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은, 아, 저게 내 영에 도움이 되는 건가 아닌가를 금세 딱 갈리게끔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아, 이것은, 그래서 하나님이 네가 거룩한 것과 내 말씀을 가까이 둬라. 그 말씀 있잖아. 자꾸 그런 것을 바라요. 근데 자꾸 우리는 나쁜 씨, 잘못되고 부정적이고 안 되고 불륜적이고 그런 게 사실 재밌어. 남이 깨지고 남이 박살나고 하는 것이 우리 죄성에서 희열을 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결국 나한테 딱 머무른단 말이야. 그것을 네가 멈춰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에 얼마나 그런 미디어들이 우리를 나쁘게 합니까? 미국의 총기 사고가 그렇게 많이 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 원인을 분석하면 다 티비야. 예전에 티비, 오십 년 전에부터 티비인데 지금 뭐예요? 게임이란 말이에요. 자꾸 사람을 죽이는 것을 이렇게 정말 나도 싸우면 어떨까 해서 싸워버리는 거예요. 그만큼 이게 마귀가 쓰는 이 기관의 것으로 우리가 전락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주님은 네가 마음을 힘들게 않으려면 네가 부정적인 것을 끊어라 이 말이야. 끊을 수 있다 이 말이야. 아멘? 끊을 수 있다. 내가 아 이게 나를 나쁘게 하는구나. 나의 머리를 힘들게 하는구나. 내 마음을 고통스럽게 하는구나. 이놈이 나에게 딱 사탕 발림을 달게 하지만 결국 결론은 나를 확 뒤집어 놓는단 말이야. 그걸 알아야 돼. 마귀는 두 가지를 같이 써. 쓴 것만 쓰지 않는단 말이야. 다른 것을 주면서 내 마음을 확 뒤집어 놓는단 말이야. 두 번째, 이십사 절에 보면 그 다음에 바로 그 말씀이 다 있어요. 거짓말을 하지 마라 하는데 거짓말이 영어로 성경이 뭐냐면 put perverse lip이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네가 삐뚤어진 입술을 멈춰라. 모든 사안을 볼 때 좋게 보고 본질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삐딱하게 말한 사람이 있지요. 삐딱하게 꼬여서 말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것은 이거 마귀의 그 수하에 있어서 나오는 거단 말이에요. 그 left란 말의 어원을 어떤 목사님이 설명하더라고요. Left의 어원이 그 영어 성경, 성경에 영어를 제목 어원이 있는데, 그러니까 요새는 좌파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좌파인 사람은 좌파를 싫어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좌, left란 뜻이 어원이 꼬여 있다 이 말. 현실에서 꼬였어. 우파는 뭐죠? 라이트이야. 옳은 거야. 어원이. 그래서 옳은 거, righteousness, righteousness, 정의로움. 그러니까 이 어원이 이 차이가 있는 거야. 이게 마음이 꼬인 사람은 모든 세상이 꼬여 보이는 거야. 꼬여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마음이 꼬인 것을 하류에 해당되는 내 마음의 표현을 모든 현실에서 꼬이게 본단 말이야. 저 사람이 이렇게 했을 거야. 그 교회가 이렇게 하면 어떤 분은 아유 교회 참 좋은 일 하십니다 목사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유 돈 많이 뭐 헌금 많이 하려고 하는 거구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나는 종종 들었습니다. 이 사람은 마음이 꼬여 있는 거야. 물론 자기 인생사에서 그런 것이 있긴 하겠지만 그러나 그 현실 앞에 그 말이 생각날 때 그 마음이 힘들지 않으려면 그자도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딱 멈춰야 되는 거야. 아, 내가 마음이 꼬였구나. 삐뚤어졌구나. 그걸 딱 멈출 수 있어야 돼. 친구도 만들 때 저 사람 좋게 이야기보다는 삐뚤어지게 해서 말을 나쁘게 말하고 싶은 것이 있단 말이야. 그때도 그냥 그렇게 말하고 싶으면 하기 싫으면 그냥 말하지 마라. 그냥 언급을 하지 마라. 그게 내 영을 도움이 되는 거야. 근데 말하면 그것이 나한테 돌아온단 말이에요. 내 마음을 결국 힘들게 하는 거야. 이 마음의 법칙이 이거예요. 첫 번째는 부정적인 것을 말을 멈추고, 두 번째는 삐뚤어진 내 말을 멈춰라. 그래서 이제 주님이 이 번역에서는 네가 거짓말을 하지 마라. 뭐 다 그게 포함된 거죠. 거짓말을 네가 하지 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사실은 하류에 해당된 거라서 마지막 그, 그 폐수가 쏟아져 내려온 걸 댐으로 막는 거와 비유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한계가 있어. 폐수가 자꾸 나오는데 막아도 막아도 계속 나오는 걸 어떻게 해? 이 상류를 잡아야 한단 말이야. 이 기원을 그렇게 나오지 않도록 고쳐야 된단 말이야. 계속 흘러나오는데 어떻게 해? 이게 이 출발점을 뭔가 해결책을 해야지 되지, 여기만 막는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럼 이 출발점이 뭐냐? 하나님 말씀이 이십 절에 내 아들아, 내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 말들을 귀담아 들어라. 내 말을 잊지 말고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하여라. 내 말을 깨닫는 자에게 생명이 되고 내 온몸에 네가 건강하게 해준다. 세 번째는 이 상류에 해당되는 것을 내 마음에서 어떻게 하냐면, 내 말에 네가 하나님 말, 지금 우리가 주어진 하나님 말씀의 성경, 이 말에 네가 집중해라 이 말이에요. Attention. 이 썩어가고 더럽고 부정적이고 거짓말하고 꼬여있게 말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인간이 원래 그렇단 말이야. 그러면 이걸 쇄신하고 이노베이션하고 새롭게 하려면 어떻게 돼? 네가 지금 그 자리에서 거룩하고 나를 살리게 하는 생명의 말씀에 attention, 네가 집중해라 이 말이야. 집중하면 살 수 있어요. 근데 예수를 오래 믿고 늘 교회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의 장점이 말씀을 품고 있지만 그들의 약점이 뭔지 아세요? 제가 제 자신이니까 알아요. 집중하지 않아요.
그래? 그냥 그냥 이 정도만 보지 그걸 클로즈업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말씀을 주는 거에 대해서 그것을 내 것이라고 하고 확대경을 통해 가지고 그걸 쫙 당겨 가지고 그걸 탁 붙잡지 않아. 그냥 그 말씀이야. 늘 봐왔고 느꼈던 그 말씀이단 말이야. Attention 하지 않단 말이야. 집중해야 한단 말이야. 집중. 네가 내 말에 정말 초미의 관심을 가지고 네 마음 가운데, 내 마음에, 네 마음, 눈이, 여기서 눈이야. 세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그 죄악의 도구였던 그 눈을 나를 향해서 네가 눈으로 내 말, 말을 집중해서 봐라 이 말이야. 봐라. 그러면 그 말을 하면 이 말을 대해서 내 말을 잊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네가 잊지 말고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해라. 여기서 뭐냐면 midst of my heart야. 네 마음의 중심에 딱 두라는 거야. 내 말을. 예를 들면 내가 마음이 너무 힘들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네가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마라. 자꾸 걱정이 돼. 그 말씀을 내 말에 딱 가운데 두는 거야. 그리고 거기에 딱 포지션을 잡아서 가운데 딱 두는 거야. 자꾸 나쁜 생각과 불안한 생각과 나를 해방시키는 것들, 나를, 나를 나쁘게 보는 것들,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말들을 그걸 다 걷어치울 때 이 말씀을 가지고 딱 치우는 거야. 우리 아내하고 이야기하면서 세상에 마귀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자꾸 내 마음을 괴롭힙니다. 공을 던진단 말이야. 야, 너는 안 될 거야. 너는 미래적으로 힘들 거야. 저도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얼마나 애들이 화살을 쏘는지 모릅니다. 수없이 쏩니다. 중국 영화 보면 막 불화살로 막 수천 발을 쏘듯이 막 쏩니다. 그때마다 어때요? 여러분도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그럼 맞아. 주님의 말씀으로 받아쳐야 돼. 리시브로 해서 받아 같이, 같이, 같이 어택을 해야 한단 말이야. 그게 뭐야? 내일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얼마나 많은 뻔한 말이야. 근데 그 말을 attention을 해야 한다니까. 집중해야 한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 마음을 새롭게 해서 하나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근데 걱정하지 마라. 그 말이 예전에 들었어. 은혜 받았어. 그럼 오늘은 잊어버려야 되나? 그 말을 끌어와서 이 현실에서 화살이 날라오는 걸 그 말씀으로 쳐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쳐내야 된단 말이에요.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지난주 설교했잖아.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 말씀을 암송하면서, 그래, 내가 지금 사망의 골짜기에 다니고 마음이 지금 골짜기 속에 골짜기지만 내가, 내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암송하고 마음으로 새기고 그 말을 중심에 두면 마음이 밝아지는 거야. 힘이 생기는 거야. 그걸 되치기를, 걔들을 쳐버리면 마음이 튼튼해지는 거야. 근데 그걸 받아서 꽂히잖아요. 그 마음이 여기 폭격을 당한 것처럼 완전히 폭망하는 겁니다. 마음. 그러니까 사람이 우울증도 걸리고 자살하고 죽는 게 다 뭐예요? 공격을 마음에다가 꽂아버리니까 그런단 말이에요. 너는 루저야. 너는 아무것도 아니야. 너는 그러니까 세상에서 돈도 벌고 충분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 사람도 자살하는 이유가 다 뭐예요? 마귀가 마음을 공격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마음의 집중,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중앙에 두는 겁니다. 자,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네가 네가 가지고 있는 생명이 스프링, 솟아날 것이다. 영어 성경에 나와 있어요. 네 생명이 살아나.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껴. 왜? 하나님 말씀과 내 마음이 그대로 딱 심어지니까 이곳에서 꽃이 피어지는 거야. 내 마음에서. 내 영이 살아난다니까. 남들은 부정적이지만 나는 긍정적이 되고, 남들은 다 암흑 속에서 말하지만 나는 희망을 찾는 거야. 그래서 저도 오늘도 하루를 보면서 인생이 뭐가 재미있을까? 재미없단 말이에요. 내가 좋아한 것만 재밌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마디마디마다 재밌지 않아. 실질적으로. 그러나 그 속에서 재미를 찾는 거야. 아멘? 그게 바로 성경적인 눈이야. 재미를 찾아. 그래, 이게 재밌지? 그걸 붙잡고 하루를 이기고 견디고 나가는 거야. 그 마음의 생명이 우러나오는 거야. 두 번째, 뭐 어떻게 돼요?
온몸이 힐링, 네가 건강해질 것이다. 할렐루야. 네가 그렇게 하면 말씀에 attention 하고 말씀을 중심에 두면 네가 네 영이 새롭게 될 뿐만 아니라 네 몸이 건강해진다. 힐링. 그게 뭐죠? 건강의 시작과 끝은 마음이라는 거야. 마음 관리가 내 건강의 치명적인 정비례 법칙에 해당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힘들어서 우리의 시간을 보는 건 너무나도 힘든 것을 겪어왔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마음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솔루션을 가지고 마음이 힘듦에서 벗어나서 세상으로 부정적인 걸 멈추고 거짓말과 또 삐뚤어진 생각을 멈추고 하나님 말씀에 집중을 하되 더 가까이 집중을 해서 내 마음에 두고 그걸로 세상의 모든 공격을 그 말씀으로 쳐내서 여러분이 영과 육이 건강하고 강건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마음이 힘듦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도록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답이 되게 해주시고 이걸 꼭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하나 견디면서 승리하면서 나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